안녕하십니까, 심짱입니다. 자, 이제 백스윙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백스윙은 사실 하다 보면 점점점 어려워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안 되는 거죠. 알면서도 코치가 누구나 알려줘도 사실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요 부분, 안 되는 부분들을 심짱이 지금부터 정리해드리고요. 무엇이 잘 안 되는지 안 되는 부분 정리해드리고요. 그냥 보충, 고치는 교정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깨가 안 돌아갈 겁니다. 백스윙을 했는데 어깨가 계속 요만큼만 돌아간다는 거죠. 자, 백스윙을 했는데 자꾸 요만큼만 돌아가는 거죠, 어깨가. 이거는 유연성 부족이죠. 어떻게 해야 되죠? 어깨를 지금처럼 이렇게 클럽을 잡고요. 쭉 자꾸 먼저 백스윙을 배우기 전에 쭉 자꾸 트세요. 그래서 내 왼쪽 어깨가 내 턱 밑에 아래 이상 들어오게 자꾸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 샤프트가 내 오른쪽 발 안쪽까지 쭉 하고 들어오는 느낌. 내가 머리를 숙이고 있다가 자, 이렇게 안쪽까지 안쪽까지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 놓은 다음에 한번 클럽을 쭉 하고 들어보시면 충분히 좀 처음보다는, 처음보다는 잘 돌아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쭉, 쭉 제자리죠. 당연히 제자리죠. 또 설마 이렇게 하진 않겠죠. <laughs> 쭉 제자리. 머리 항상 보시고요. 항상 어깨가 쭉 돌아가는 스트레치 연습 하시고요. 자, 두 번째, 이것과 연관된 건데요. 백스윙을 하다 보면 자꾸 손이 뒤로 가게 됩니다. 뒤로. 손을 이렇게 자꾸 뒤로 쏠리게 되는 거죠. 자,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쏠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백스윙을 하다가 보면 나중에는 백스윙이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돌리는 거죠. 이게 손목을 돌리기도 하죠. 어깨를, 그러니까 백스윙을 돌아가는데 손목도 같이 쭉 돌리면서 이런 듯한 모습이 나오는 거죠. 왜냐면 이렇게 돌리다가 자, 다운스윙 하려고 하니까 여기서 여유가 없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상체가 확 돌아가는 이런 복잡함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손목은 돌아가지 말고 제자리에서 돌리고 백스윙에 도달했을 때 내 몸통 앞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내 몸통 앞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쭉 돌렸을 때 내 몸통 앞에. 자, 요거, 요거를 교정할 수 있는 법은요. 자, 어드레스를 쓰고 클럽만 내 오른쪽 어깨 위에 올려놓습니다. 자, 그럴 때 당연히, 당연히 몸통이 일어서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턴을 구십 도를 쭉 합니다. 내 몸통 앞에. 그 다음에 팔을 펴보는 거죠. 자, 요런 듯한. 자, 다시 한번 올리고 터닝, 팔 펴기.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 상태면 이제, 아, 손이 내 몸 앞에 있구나 라를 알, 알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하면서 정확하게 여기 있구나 라는 걸 이해하고 자꾸 트레이닝을 하는 겁니다. 이 방법.
자, 세 번째 많습니다. <laughs> 백스윙 할 때 스웨이 된다는 부분이 있죠. 자, 백스윙을 이제 했는데 이 오른쪽 부분이 이렇게 밀리는 걸 스웨이라고 하죠. 오른쪽 힙이 쭉 밀리는 부분들 이렇게 쭉. 자, 요거를 방지하려면요. 아, 볼이 있어야 되는데요. 제가 잠깐만요. 자, 의자 같은 거 있죠? 집에. 집에 의자 있겠죠? 자, 의자를 이렇게 하나 놓습니다. 넣고요. 이 자세에서만 그냥 턴하는 거죠. 자, 턴. 사실 이렇게 비치볼 같은 거 볼 있죠. 볼도 좋고요. 근데 비치볼은 없는 집이 있으니까 뭐 의자도 좋고, 사실 발 안에 낄 수 있는 모든 거 아무거나 됩니다. 자, 발에 껴놓고 그 자리에서 얘가 이렇게 될 수가 없죠. 이렇게 되면 벌써 이상한 느낌이 나니까요. 얘를 의자를 살짝 조이면서 턴하면서 그 자리에서 딱 돌리면서겠죠. 턴 쭉 하면서 쭉 하면서 이렇게 하는 느낌. 이걸 자꾸 트레이닝하면 집에서라든가 어디에서 연습하면 좋고요. 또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법도 있습니다. 저거 없이도 축을 왼쪽에 두세요. 왼쪽에. 자, 어드레스를 섰죠? 그러면 약간 왼쪽 부분에 힘을 이렇게 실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약간 한 육 대 사 비율로 싣고요. 백스윙에서도 왼쪽에 있게 하십시오. 이렇게. 이런 식이 되겠죠. 그러면 왼쪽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밀리는 걸 방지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이런 식이 되겠죠. 사실 이렇게 하는 스윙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내려오는 스윙이 있죠. 그래서 사실은 아, 왼쪽에다가 자꾸 놓고 스웨이 되시는 분들 왼쪽에다 놓고 이렇게 스윙하면 사실 좋아지는 분도 많습니다. 스윙할 때 너무 육 대 사 말고요. 은근슬쩍 안쪽에 힘이 좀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싹 해서 딱 하면 왼쪽으로 스웨이 되는 법 아주 뭐 적정하게 고칠 수가 있는 거죠. 자, 요렇게 대표적인 어깨 돌리기, 그 다음에 팔 뒤로 가기, 스웨이 되기, 요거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잘 나오는데요. 자, 요거 고쳐보시기 바라겠, 아, 바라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 집에서 할 수 있는 연습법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homework, homework 드리고요. 전 여기서 빠이빠이.